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른 목소리를 전달하는 채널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영화 건국전쟁이라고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다큐멘터리 영화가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영화 건국전쟁은 현재 9점대의 높은 평점으로 누적 관객은 약 32만 명을 돌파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관람객이 수백만 명 단위로 이렇게 뉴스를 타는 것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게 좀 초라한 성적 아니냐라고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 자, 이 영화는 다큐멘터리 영화이기 때문에 다큐멘터리 영화로서는 매우 뛰어난 성적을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대한 자본이 투입된 상업 영화들하고는 이 스크린이 여는 규모도 다르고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다큐멘터리 치고 30만 명이 넘어가는 거는 국내 영화사에서는 굉장히 이렇게 뛰어난 흥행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더 중요한 거는 현재 영화가 뒤늦게 지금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입소문을 타고 서서히 지금 전국적으로 개봉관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자, 국내 다큐멘터리 영화의 흥행 역사를 이대로만 가면은 새로 쓰게 될 작품이 이미 거의 확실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도 영화 건국전쟁에 대해서 올바른 역사인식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했고요. 한편 국힘당의 한동훈 비대위원장 역시 이 영화를 관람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유명한 우리나라 가수인 나얼이 이제 자신의 SNS 페이지에다가 건국전쟁의 포스터를 올렸다가 집단으로 악플 세례를 당하기도 하는 저런 말도 안 되는 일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사상적으로 얼마나 위험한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또 이런 사례가 아닌가 싶어요. 자, 대한민국 국민이 초대 대통령의 일대기를 다루는 그 영화를 좀 보는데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이라는 말입니까? 그 포스터 얘기를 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반대로 우리가 한번 접근을 해보자고요. 좌파는 그러면은 왜 그렇게 이승만을 집요하게 공격을 하는 걸까요? 북한은 국내 좌파 세력들은 왜 그렇게 이승만을 집요하게 공격을 하는가? 바로 이승만의 명예 그리고 역사적인 평가를 죽여야지만 자기들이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이나 그 공로를 전부 다 이렇게 지루하게 소개하기보다는 지금 이승만 대통령이 잘했던 어떤 굵직굵직한 것들, 대표적인 것들 일부와 더불어서 그동안 또 이승만 대통령이 국내 좌파 세력들에게 대표적으로 선동과 날조를 당하고 있던 거, 이 주요 주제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건국전쟁에서 말하는 방향성들과 비슷한 것들이 많이 등장을 할 거예요. 자, 구한말 해방 이후에 그 옛날 그때 그 시절 여러분들 수십 년 전으로 기억을 한번 이렇게 돌려 과거로 돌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옛날 그때 그 시절 한국이 정말로 못 살고 미개했잖아요.
우리가 이제 구한말에 갑자기 이렇게 해방이 됐을 때 솔직히 국민들이 공산주의가 뭔지 자본주의가 뭔지 그걸 뭐 누가 얼마나 알았겠습니까? 그죠? 국민들의 상당수가 거의 문맹에 가까웠던 그때 그 시절에 이승만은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미래에서 온 인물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자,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돌아온 뒤에 미국의 지원과 한미동맹을 실제로 이끌어내었고, 공산주의가 스멀스멀 침투해 들어오던 그 한반도에 서구식 자유시장 경제와 자본주의 시스템을 뿌리내렸다라는 거죠. 민주주의 시스템을 함께 들여와가지고 자유대한민국을 건설했던 핵심적인 인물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그러니까 이승만이 거의 기적에 가까운 대단한 업적을 보여줬던 거고, 특히 당시 시대상까지 감안하면은 이거는 정말로 대단한 미래를 내다본 선구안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 공산주의는 실패한 사상이었다라는 것이 확실하게 결과로 드러나기는 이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승만이 정확하게 판단을 했던 거죠. 어떤 게 도움이 되고 어떤 게 이제 실이 되는지를. 자, 그런데 그러면은 좌파가 왜 이렇게 이승만을 공격하냐면 이런 자유대한민국의 건국이 자기들은 너무나도 싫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수령님이 나라를 세웠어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좌파 세력들은, 우리나라 586 운동권 세력들은 이런 자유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것들은 무엇을 원하느냐? 은근슬쩍 한반도의 정통성이 김일성이가 세운 북한에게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로 그 인간들의 본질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 그 인간들의 본질이에요, 이게. 이승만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로 런승만이라는 드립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도망갔다 이 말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대한민국에 모르는 국민이 거의 없는 이 유명한 런승만 선동 자체가 실제로는 좌파의 명백한 거짓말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는 흔히 라디오 방송이 흘러나왔다라면서 대사까지 구체적으로 알고 있죠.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국군이 잘 물리치고 다 잘하고 있습니다. 서울을 사수하겠습니다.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거짓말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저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당시 여러분들이 실제 육성 방송을 보시면은 이승만은 대통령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권위가 또 정말로 높았지 않습니까? 그 대통령이면은 적당히 좀 요령껏 이제 정치적으로 말하고 싶은 유혹도 느꼈을 텐데, 이승만은 저때 당시에 대통령인데도 불구하고 당시 대한민국이 처해 있던 어려움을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보고를 합니다. 설명을 해요. 적군은 지금 전차로 탱크로 무장하고 진격 중이라서 우리 국군이 맞서 싸울 만한 수단이 없다. 하지만 미국의 맥아더 장군이 우리를 위해서 장교와 군수물자를 이끌고 도우러 오고 있다. 미국이 도우러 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 희망을 잃지 말고 힘을 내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극히 여러분들 정상적인 발언이죠. 서울 시민들, 국민들을 안심, 거짓 정보로 안심시켜놓고 모든 사태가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국민들을 안심시켜놓고 사태를 축소 은폐한 게 아니잖아요. 정작 그러면서 자기는 혼자서 쏙 도망갔다라는 그 선동과는 실제 사건의 흐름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영화 건국전쟁의 영화 감독님도 이 부분을 똑같이 분명하게 지금 지적을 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CIA 중앙정보국의 자료를 정보 공개된 거를 자기가 다 확인을 해봤지만 당시 담화문 어디에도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같은 이런 거는 없었다라고 말입니다. 전황이 어려운데 맥아더 장군이 도우러 온다. 국군이 그러니까 열심히 이렇게 싸우자. 국군이 열심히 싸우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여건에도 열심히 싸우고 있다. 미국이 도우러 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좌파가 교묘하게 날조 선동하는 것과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 실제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지지 않습니까? 한강 다리 폭파 사건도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본질을 심각하게 왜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그래가지고 서울 시민들이 국민들이 피난 가다가 저 정부가 생각 없이 폭파시켜서 뭐 800명이나 죽었다 그러면은 부상자는 2000명, 3000명이 넘게 쏟아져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기록과 그거를 팩트를 뒤져봐도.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는 조선왕조가 끝나고 일본의 지배를 받다가 막 해방됐던 직후였습니다. 그 대통령의 권위가 지금보다도 훨씬 더 이렇게 높았던 시절이죠. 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러면은 대한민국 정부의 지도부, 국군 최고 통수권자가 무한하게 서울에서 고집스럽게 버티고 있다가 끝끝내 북한군의 손에 사로잡혔어야 된단 말입니까? 그거는 아니잖아요. 당연히 후퇴를 해야 지휘체계가 유지가 될 것 아닙니까? 미국과 꾸준히 외교적인 협상도 하고 그래야 지원도 얻어내고 대통령이 있어야 또 전쟁 중에 진행 과정을 의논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후 처리도 의논을 하고 무엇보다 대한민국의 그 광활한 각 전선에 흩어져 가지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던 국군의 중심을 잡아주고 사기가 대통령이 있어야 유지가 될 것 아닙니까? 그죠? 그때 당시에. 만약 대통령이 북한군의 손에 생포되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더라면은 국군이 그때도 과연 치열하게 그렇게 정상적으로 싸울 수가 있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희망을 잃었을 겁니다. 국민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는 그 혼란기에 정부의 중심을 지킬 만한 권위도 없었고 미국과의 제대로 된 협상과 협력도 불가능했을 겁니다. 이승만은 당연히 그때 부산 쪽으로 이렇게 대구와 부산 쪽으로 낙동강 전선 밑으로 후퇴를 해야만 했었죠. 반면에 여러분들 그러면은 좌파가 그토록 띄워 올리고 성역화를 하는 김구에 대해서 잠깐만 짚고 넘어가 볼까요? 김구라는 인물은 애초에 이승만과는 정치 지도자로서 비교 대상에 설 만한 그런 인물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이승만은 그때 당시에 미국의 프린스턴 대학에서 국제법과 외교사를 전공을 했고 박사학위까지 받았던 인물로 미국에게 특히 2차 세계대전 직전에 그러니까 일본의 진주만 공습까지 정확하게 예측을 하는 베스트셀러까지 실제로 썼던 인물입니다. 그 정치 정략에 대한 어떤 그런 예견서를 썼던 거죠. 정확하게 이게 맞아 떨어지면서 미국 정계에서 인지도가 생겼던 인물이에요. 그게 그때 당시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던 우리 대한민국에서 대단한 아웃풋이었던 거죠.
그런 힘과 인지도를 바탕으로 이 정도 어떤 리더를 가지고 있는 민족이라면은 독립을 해볼 만하다. 그 미국의 어떤 그래가지고 적극적인 이런 지원, 비호를 얻어내서 실제로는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당시 패전국이었던 군국주의 일본의 어떤 전쟁 부역국가에 불과했던 우리 대한민국을 한순간에 독립국으로 위치를 탈바꿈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런 그러니까 미국의 지원을 이끌어내고 대한민국을 실제로 독립까지 시키는 데는 이승만이라는 사람의 공로가 매우 지대하고 절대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이승만은 정말로 그렇기 때문에 위대하고 현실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반면에 김구는 서당 출신이었죠. 좀 구시대의 학문 아니겠습니까? 그게 한자나 몇 개 외우고 하는 거. 서당 출신의 김구는 실질적으로 당시 복합적인 서양의 근대적인 정치제도, 국가 행정 통치를 할 만한 전문 지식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었으며 무엇보다도 북한 김일성의 손에 철저히 놀아나면서 들러리를 서주다가 왔던 인물입니다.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둘은 정치 지도자로서 과정도 결과도 애초에 그 체급이 비교 대상이 아닌 겁니다. 자, 또한 시청자 여러분들 이 사진 정말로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 이승만에 의해 가지고 폭파된 그런 한강 철교, 한강 다리라면서 수많은 국민들이 이제 어렵게 끊어진 철교 위를 기어서 건너가고 있다라는 식으로 널리 알려진 유명한 사진이죠. 이 선동 사진을 모르는 국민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선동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결정적인 게 뭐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한강이 아니라 이거 대동강이에요. 몰랐던 분들 많으시죠? AP통신의 종군 기자였던 막스 데스포의 대동강 철교 위의 피난민이라는 이름의 사진으로 퓰리처 상까지 받았던 공식적으로 명확한 팩트가 존재하는 사진입니다. 한강이 아니고 대동강이라니까 저게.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선동과 날조가 얼마나 깊게 어디까지 스며들었나 여러분들 상상하기도 힘들다라는 거예요. 심각하다니까. 이런 사상적인 오염이. 당시에 북한군의 탱크가 넘어오기 힘들도록 한강 다리를 폭파했던 거는 사실 맞습니다. 이 사진하고는 별개죠. 하지만 그 옆에 또 부교, 나무로 만든 나무 배 같은 걸로 만들었던 부교를 띄운 적도 있었고 한강의 다리가 그때 당시에도 한 개는 아니지 않습니까? 북한군의 탱크가 넘어오기 힘들도록 한강 다리를 폭파했던 거는 맞지만 그로 인해서 수백 명이 넘는 서울 시민들이 갑자기 목숨을 잃었다라든지 이런 거는 선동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승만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짓 방송으로 국민들을 안심시켜놓고 자기 혼자 도망을 갔다라든지 이런 거는 그러니까 사건의 전체적인 흐름을 굉장히 심각하게 왜곡하는 매우 악의적인 선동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때 당시에 그러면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북한군의 손에 사로잡혔어야 했을까요? 그거는 아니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건 아니죠. 국민들에게도 북한군의 탱크를 막기 힘든 어려운 상황인 거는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잃지 말자. 미국에서 맥아더 장군이 지원이 오고 있기 때문에 희망을 잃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지극히 정상적인 정치 리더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좌파가 그동안 저런 식으로 매우 악의적인 선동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바로 대한민국의 뿌리를, 국민들의 정체성을 뒤흔들기 위해서입니다. 국민들을 사상적으로 오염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민주당 애들의 그 문재인 정부 시절의 워딩을 한번 보세요. 헌법에서 은근슬쩍 무려 자유를 빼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왜 자유를 빼자고 합니까? 자기들하고 생각이 다른 국민들을 통제하기 불편하니까 저런 말을 하는 거예요. 대놓고 국가를 전복하려고 내란 폭동 모의를 했던 통진당 해산 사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석기 사건 이런 건 말입니다. 통진당이 해산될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저게 얼마나 심각한 사건입니까? 반란을 획책했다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좌파 세력들이 정상적인 정치 집단이라면은 왜 자꾸 저런 이석기에게 집착을 하고 저 사람을 이석기를 석방해야 된다라고 왜 그렇게 외쳤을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기 여러분들 뉴스 기사를 한번 보세요. 성남시는 경기 동부연합의 아지트인가 이런 얘기를 하죠. 언론들도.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민주당의 핵심 유력 정치인으로 성장한 이재명은 다름 아닌 성남시장 출신이라는 겁니다. 뭔가 딱딱 이어지죠. 그런데 그 성남시에는 다름 아닌 통진당 관계자들 및 경기 동부연합 RO 등등 골수 좌파 인사들 및 조직의 사람들이 깊숙이 연결이 되어 있고 수많은 의혹이 끊이지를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한번 보세요. 성남시장 이재명과 경기동부 한총련의 기가 막힌 연결고리라고 하죠. 성남에서는 운동권 인맥 없이는 협동조합 운영하는 거 하나조차 못한다라고 합니다. 이석기가 수감 중이어도 그의 조직은 여전하다. 한총련까지 세금으로 먹여 살려주는 나라. 여러분 심각하지 않습니까? 간첩들한테 간첩 활동하기 편하라고 세금으로 밥을 퍼먹여주고 있다니까. 여러분 심각하잖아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우리나라 민노총, 한노총 같은 그런 거대 노조들이 이제는 어떤 성향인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완전 좌파 정치 집단이잖아요. 걔네들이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노동자와 근로자들의 어떤 권익, 목소리, 그들을 위한 목소리만 순수하게 내는 집단입니까? 아니죠. 툭하면은 그 노조 지도부들이 어디로 흘러갑니까? 민주당 좌파 운동권 정치인들과 북한 쪽의 이익을 대변하는 쪽으로 흘러가고 긴밀하게 뒤에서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회 요소 요소가 각계각층이 장악당한 곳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한번 보세요. 노조를 장악하고 국회에 입성하고 내란 음모가 10년째 경기동부연합이 움직인다. 진보당의 누구 대표, 공동대표 누구가 나오고 민주노총의 위원장이 등장을 하고 노조위원장이 등장을 하고 진보당의 의원, 특히 통진당 의원 이석기가 등장을 하죠. 자, 좌파 민주당 586 운동권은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 각계각층 수많은 분야, 무수한 분야에 오랜 세월 동안 침투해 들어왔습니다. 반면에 우리 우파 국민들은 숫자가 사실 적은 건 아니었는데 늘 우리는 분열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확실한 구심점이 부족했으며 안타깝게도, 정말로 안타깝게도 우파 정치인들도 상당수가 그 우파적인 사상과 이런 철학에 대한 이해가 매우 매우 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나라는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몰려와가지고 정권을 잡았는데도 불안정하고 국민들이 지금 의식적으로 어떻다? 그렇죠. 수많은 국민들이 의식적으로 적화되어서 넘어가기 거의 직전이라는 겁니다. 사실 나라 전체가 지금 그렇게 넘어가기 직전이에요. 간신히 지금 브레이크를 한번 밟은 거라니까. 그 옛날에 여러분들 미국의 국빈 방문을 했을 때 미국의 뉴욕에서 열렬한 시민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환영을 받으면서 카퍼레이드를 하던 이승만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승만이 당시 대한민국의 앞날은 이걸로 가야 된다라고 선택했던 그 큰 틀들이 몇 개 있죠. 미국과 함께 연대하면서 공산주의는 안 된다라고 선을 그었고, 반대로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어떻게든 도입을 했고, 또 민주주의 시스템, 그러니까 이 유럽이라든지 미국의 어떤 선진국적인 이런 민주주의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승만의 그런 선택들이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게 틀렸나요? 아닙니다. 지극히 매우 옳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그거를 누리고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바로 위에, 우리 머리 위에 있는 김일성이 세운 그 북한 대비 얼마나 지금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그래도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 전 세계 절반이 빨간 물결의 공산국가로 물들어가던 그때 그 시절 한반도 전체가 적화되지 않고 중간에서 가로막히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저 조그만한 거대한 빨간색 밑에 조그만한 파란색 보이세요? 전 세계가 이렇게 빨간 물결의 어떤 파도로 휩쓸려 물들어가던 시절에 중간에서 우리 한반도는 가로막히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이는 어떤 체제가 더 좋은지, 어떤 국가 시스템이 절대 다수의 국민들에게 도움이 될지를 정확하게 내다봤던 한 선각자의 안목 덕분에 이런 것들이 가능했습니다. 자, 건국 대통령을 부정해봐야 여러분들 그 나라에는 남는 게 없습니다. 국가 정체성만 모호해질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반도에서 남한의 정통성을 부정하면 결국 누가 남습니까? 북한의 정통성만 남게 됩니다. 자, 당연히 여러분들 모든 거를 쉴드 치자는 거 아닙니다. 아쉬운 것도 당연히 있겠죠. 당연히 모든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공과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과는 전혀 다른 극도의 혼란기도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전 지구 절반이 공산국가로 불안하게 돌아가던 그때 그 당시에 국내의 간첩과 어떤 이런 종북, 이적, 반란 세력들이 들끓던 그때 그 시절에 그 혼란스러운 시대 상황도 함께 종합적으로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대상을 감안하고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때 공과가 있다라고 했을 때 훨씬 매우 압도적으로 큰 공을 무조건 폄하하고 반면에 과로 모든 거를 뒤덮어버리려고 든다면은 이거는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악의적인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항상 간사한 명분 한두 개를 교묘하게 내세우지만 결국은 어떻다? 최종적으로 북한 김일성에게 한반도의 정통성이 있다라는 식으로 최종 귀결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국민들이 스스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속지 않아요. 이 나라 최후의 기본적인 근간을 그래야 우리가 반드시 지켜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영화 건국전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연예인이 가수가 건국 대통령 영화 포스터 하나 올렸다가 집단 악플 세례를 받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 매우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까지 영화 건국전쟁에 대한 어떤 홍보 겸 그리고 칭찬의 영상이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